독서는 마음의 양식이라고 하죠. 마음의 양식은 쌓고 싶은데 쌓을 시간도 없고 가만히 책을 붙잡고 있을 참을성도 없다. 그런 분들을 위해 찾아왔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찾아가는 책 대신 읽어드립니다.
Sail and with a mean sewing machine and miles of thread, we sewed
페이스북을 보다 보면 용인시 대신 전해드립니다. 단국대 대신 전해드립니다 등등 많은 페이지들이 있죠. 바로 다른 사람의 제보를 전해주는 페이지인데요. 저희 책 대신 읽어드립니다에서는 학업과 알바로 바쁜 단국대 학우분들 대신 책을 읽고 그 줄거리를 흥미진진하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줄거리 사이사이에 저의 주관도 살짝씩 들어가고요. 그럼 오늘 소개할 책은 무엇일지 함께 만나볼까요?
So let's spend the afternoon in a cold hot air balloon. Leave your jacket behind.
오늘 소개할 책은 2017년 6월 28일 발매된 김애란 저자의 단편 소설집 바깥은 여름입니다. 제목에서도 보여지듯이 이 책은 바깥은 여름인데 자신은 혼자만의 겨울을 나고 있는 인물들이 등장하는 단편 소설집입니다. 소설 속에 등장하는 이들은 주변에 흔히 보이는 이웃처럼 평범한데요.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들을 둔 부부, 몇 년째 공무원 시험을 준비 중인 젊은 남녀, 다문화 가정의 아이, 학과장의 눈치를 보는 시간 강사 등이죠. 첫 수록작 입동을 시작으로 노찬성과 에반, 건너편, 침묵의 미래, 풍경의 쓸모, 가리는 손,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총 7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김애란 작가의 바로 이전 단편 소설집 비행운보다는 좀 더 가볍게 읽을 수 있었어요. 이번 작품은 일상적 소재를 다루면서도 어렵지 않은 주제를 이야기해서인 것 같습니다. 읽히기야 가볍게 읽히지만 감정 한편으로 전해져오는 무게는 적지 않은데요. 특히 첫 수록작인 입동에서 전해져오는 무게는 정말 상당합니다. 저는 단국대학교 학우분들께 입동과 건너편 이렇게 두 작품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둘 다 내용이 가볍지 않고 그 무게가 있는지라 2주에 걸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은 첫 번째 차례에 실려있는 작품 입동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문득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여름이 오고 푸른 초목과 뜨거운 햇빛이 이 세상에 생명력이 가득 차오도록 퍼붓는데 왠지 모르게 나 혼자 그 초록의 싱그러움과 차단된 어떤 공간 속에 갇혀서 그 주변을 부유하는 느낌. 말 그대로 바깥은 여름인데 내가 있는 공간은 서늘함으로 가득한 다른 계절을 보내고 있다는 느낌 말이에요. 가장 먼저 등장하는 작품 입동에서는 특히 그 고충이 잘 드러납니다. 소설 입동에서 주인공 부부는 어린 아들을 잃습니다. 어린이집 차량 사고로 인해 말이죠. 그리고 그 당시의 충격으로 아내와 남편은 꽤나 오랫동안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고 과거에 갇혀서 살아갑니다. 부부는 주택 대출금을 갚느라 생활고에 시달리면서도 아들의 사망 보험금을 사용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그들은 그 돈을 사용하는 것을 하나의 금기로 여깁니다. 부부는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가면서까지 어렵게 집을 장만했습니다. 전세 계약이 끝날 때마다 쫓겨나듯 이사를 가는 것이 서러웠고 앞으로 자라날 아들 영우에게 이곳저곳 떠돌아 다니는 것이 아닌 한 곳에 정착해 쭉 학교 생활을 이어나가게 해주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빚을 내 장만한 집에 이사 온 후 화자인 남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딘가 어렵게 도착한 기분. 중심은 아니나 그렇다고 원 바깥으로 밀려난 건 아니라는 안도가 한숨처럼 피로인 양 몰려왔다. 아파트 매매 계약서에 도장을 찍고 집에 와 TV를 켰는데 예능 프로그램에서 연예인들이 신문지 게임을 하고 있었다. 발 디딜 면이 점점 줄어드는 공간에서 최대한 많은 사람이 오래 버텨야 하는 게임이었다. 참가자들은 서로의 몸에 엉킨 채 용을 쓰며 우스꽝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러다 몇몇은 결국 상대의 무게에 못 이겨 신문지 밖으로 넘어지며 탈락했다.
예전엔 그냥 TV 앞에 앉아 캔맥주를 마시며 낄낄댔는데 요즘은 내가 그 게임 참가자가 된 기분이었다. 반의 반, 또 반의 반의 반 크기로 접힌 종이 위에 외발로 선 채 가족을 안고 부들부들 떠는, 그렇지만 결국 살았다고 카메라를 보며 웃는 그런 모습이 된 것 같았다. 이사 온 지 얼마 채 지나지 않아 아들 영호는 부부의 곁을 떠났습니다. 어린이집에서 하원하던 중 차량에 치여 하늘나라로 가고 만 것인데요. 부부는 어린이집에게 제대로 된 사과를 받기는커녕 그저 돈으로 해결하고 사건을 쉬쉬하며 덮으려고 하는 어린이집의 이기적인 태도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보험회사에 다닌다는 이유만으로 보험금을 타기 위해 일부러 아들을 죽인 것 아니냐는 말도 안 되는 오해를 받게 되었죠. 부부는 당장이라도 그 끔찍한 동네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무리하게 장만한 집인지라 다른 집을 알아볼 돈도 그리고 그들의 여유도 없었습니다. 어린이집 원장은 영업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돼 있었다. 가해 차량 역시 자동차 종합보험에 들어 우리는 보험회사를 통해 민사상 손해배상을 받았다. 많다거나 적다거나 하는 세상의 어떤 잣대나 단위로 잴 수 없는 대가가 지급됐고 어린이집에서는 그걸로 일이 마무리됐다 여기는 듯 했다. 운전사를 바꾸고 당시 현장에 있던 보육교사까지 잘랐는데 무얼 더 바라느냐 묻는 듯 했다. 직접 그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우리를 대하는 표정이나 태도가 그랬다. 내가 보험회사 직원이란 근거로 동네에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소문이 돈 것도 그 즈음이었다. 처음에는 듣고도 믿을 수 없어 온몸이 바들바들 떨렸다. 끔찍한 건 몇몇 이들이 그 말을 정말로 믿는다는 거였다.
그렇게 지옥 같은 하루하루를 보내던 어느 날 부부의 집에 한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그건 어린이집에서 학부모들에게 일괄적으로 보낸 선물로 잘 포장되어 있는 복분자액이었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라고 적혀있는 그 복분자액은 아들의 죽음 이후 어린이집 학부모 연락처에서 그들 부부를 제외하지 않은 어린이집의 날카로운 무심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마 그건 영호의 죽음 이후 뒤숭숭한 분위기를 잠재우기 위해 뇌물식으로 학부모들에게 보내는 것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는 그 복분자액을 보자마자 방으로 들어가 한참을 울었고 남편도 조용히 서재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복분자액은 부엌 한구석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가 부부의 집에 찾아왔고 아내가 잠시 집을 비운 사이 그 복분자액을 발견하고 뚜껑을 열다 복분자액이 벽지에 사방팔방 모두 튀게 됩니다. 어렵게 장만한 집의 인테리어에 예민하게 신경 쓰던 아내는 집에 돌아와 붉은 빛으로 엉망이 된 벽지를 보고 시어머니에게 상스러운 말을 내뱉기까지 합니다. 우리는 그 4인용 식탁에 둘러앉아 매일 밥을 먹었다. 드물게 손님이 오면 거실에 상을 폈지만 우리끼린 대개 식탁을 이용했다. 우리 부부는 등받이가 없는 벤치형 의자에, 영호는 유아용 접이식 식탁 의자에 앉아 숟가락을 들었다. 그리고 그렇게 사소하고 시시한 하루가 쌓여 계절이 되고 계절이 쌓여 인생이 된다는 걸 배웠다. 욕실 유리컵에 꽂힌 세 개의 칫솔과 빨래 건조대에 널린 각기 다른 크기의 양말, 앙증맞은 유아용 변기 커버를 보며 그렇게 평범한 사물과 풍경이 기적이고 사건임을 알았다. 아내와 나는 식탁에서 영우를 먹이고 혼내고 어이없는 말대꾸에 그만 허탈하게 웃어버리고 그 와중에 권위를 잃지 않으려 재빨리 엄한 표정을 짓곤 했다. 영우는 거기서 젓가락질을 배우고 음식을 흘리고 떼쓰고 의자 아래로 기어들어가고 울고 종알종알 분홍 혀를 놀려 어여쁜 헛소리를 했다. 그러니까 거기 4인용 식탁에서 식탁과 맞붙은 산뜻한 올리브색 벽지 아래서 집 앞 어린이집에서 보내온 복분자액은 바로 거기에 튄 거였다.
김애란 작가의 단편소설 입동 함께 읽고 왔습니다. 오늘은 소설의 결말을 말씀드리지 않았죠. 책에서도 이야기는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 부부가 시련을 이겨내고 그들의 삶을 시작했을지, 아니면 죽은 아들을 그리워하며 그렇게 시들어갔을지, 그건 책 속 부부만이 알겠죠? 이 이야기의 시간적 배경은 봄입니다. 그리고 몇 년 전 우리에게도 봄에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었는데요. 출판 시기와 소설 속 배경, 내용까지 이 소설이 세월호 이야기를 담은 것은 아닌가 하는 독자들의 조심스러운 추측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든 아니든 자식을 잃은 부모의 절절한 마음, 그리고 그를 무심하게 대하며 오히려 상처까지 입히는 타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네요. 여러분도 방송을 들으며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소설 입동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주에 이어 김애란 작가의 건너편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다음 주 방송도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책 대신 읽어드립니다. 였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김수린, 연출 장효한, 기술 강민서, 진행의 김민찬이었습니다.
We wrote a prelude to our own fairy tale and bought a parachute at a church rummage sale. And with a mean